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음. 어, 최근 그 언제지? 이십칠 일부터 그 포켓 메이플스토리 내부에서 네오시티 업데이트를 예고하는 이미지가 하나 나왔잖아요. 그 네오시티까지는 지금 제가 이 키고 있는 포켓 메이플스토리 전작인 메이플스토리 라이브에도 업데이트가 됐던 내용인데요. 어, 네오시티 업데이트를 보기 전에 메이플스토리 라이브에서는 어떤 식으로 업데이트가 됐었는지 확인하고자 오늘 이걸 찍게 되었어요. 어, 이거 공기계로 녹화하고 있는 거다 보니까 어, 렉이 쩌네요. 네, 맵을 보시면은 뭐 폼이랑 그렇게 다를 것도 없어요. 어우, 렉 봐. 자, 네오시티, 메이플스토리 라이브에서 네오시티는 희귀하게 마가티아에 있는데요. 아마 그 폼에서는 사자왕의 성에 따로 포탈을 만들지 않을까 싶네요. 네, 들어가 봅시다. 네, 첫 맵. 어우, 렉 봐, 씨. 실버 슬라임하고 레드 슬라임인가요? 어, 레드 슬라임 두 마리 있는데요. 두 마리가 있네요. 음. 어우, 어우, 렉 봐. <laughs> 자, 그 다음. 일단 총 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총 열 개가 있고요. 보시면은 뭐 맵별로 전부 다 몬스터가 다 따로 있어요. 이거 오버로드. 아, 이게 이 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동 속도 같은 게 제한이 없어가지고 점프, 점프 높이랑 그래서 점프가 엄청 높게 올라가요. 아, 이건 영상에 상관없는데 보면은 그 점프 높이가 십밖에 안 되는데, 네, 엄청 높죠? 아, 참고로 메라랑 포메랑은 큐브 자체가 달라요. 큐브 옵션이. 여긴 공이 최대 이십오까지 붙어요. 어우씨, 렉 때문에 이동이 안 되는 거 봐. 근데 이런 식으로 보면은 맵이 꽤 좁죠? 아마 포메도 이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 옛날에 여기서 아이템 먹겠다고, 씨. 네, 제가 보여드릴, 제가 보여드릴 거는 그건데, 요일보스. 오늘 요일보스 날인가? 그게 문제인데. 어, 오늘 요일보스 날이 아닌 것 같네요. <laughs> 어, 네, 아니네요. 음, 잠시만. 음, 네. 어, 이거 보시면요. 뭐, 아우프헤벤. 아우프헤벤은 어, 메이플스토리 라이브 기준으로 매주 목요일 요일 보스, 매주 목요일 요일 보스였어요. 그 예전 메라 같은 경우에는 포메랑 다르게 던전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퀘스트식으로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좀 퀘스트 포기하고 다시 잡고 포, 포기하고 다시 잡고 그렇게 한, 했었죠. 보시면은 아, 맞아. 맞다. 옛날 메라는 얘는 스킬 쓰면 공격 못했어. 네, 이런 식으로 뭐 일반적으로 그 무릉 무릉도장에서 자주 보신 그 아웃헤벤의 그 패턴을 쓸 거예요, 아마도. 아씨. 그리고 또 다른 보스가 존재합니다. 예, 잠시만. 네, 다음 보스. 어씨, 아, 됐다. 이번엔 오베론. 오베론은 처음 들으실 건데요. 아마 그 컴퓨터 메이플 스토리를 안 하신다면. 오베론은 보시면요. 아웃헤벤이랑 생김새가 거의 비슷한데 다만 머리색이 달라요. 네, 그게 다예요. 패턴도 동일합니다. 제 기억이 맞으면. 오씨. 죽어. 어씨. 네. 똑같습니다. 오베론도. 그냥 패면 됩니다. 아마 음... 이 포켓 메이플 스토리에서는 이게 업데이트, 그 오베론까지 업데이트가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베론이나 아웃헤벤이나 패턴은 똑같습니다. 다 필요 없고요. 그냥 뭐 에너지파 날리고 칼, 칼 휘두르고 그게 답니다. 네, 메라에선 그랬어요. 아마 근데 폼에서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